안녕하세요. 난희원입니다. 8월 26일 화요일 2차 소개해드립니다. 입실하셔서 예쁘게 키워보십시오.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아가씨 종자목으로 소개해드립니다. 두 번째 원판 황화 소개해드립니다. 세 번째 백중투 제왕입니다. 네 번째 아주 예쁜 황중투로 소개해드립니다. 다섯 번째 색감 예쁜 화려한 진도사피입니다. 여섯 번째 까랑한 중투 소개해드립니다. 일곱 번째 천종무지 소개해드립니다. 여덟 번째 두화가 피었습니다. 3반 두화입니다. 아홉 번째 입변 사피입니다. 열 번째 색감 예쁩니다. 호피입니다.
아가씨 소개해드립니다. 종자하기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촉수는 3촉이고 가격은 69만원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잎길이가 11cm 이상, 잎폭은 0.7 정도 나옵니다. 보시는 그대로 깔끔하고 종자하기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신화 포함 3촉으로 소개해드리면서 가장 뒷대는 잎장이 이렇게 2장입니다. 그리고 그 앞에는 잎장 3장, 그리고 전진 쪽은 이렇게 잎장이 더 많아지면서 세력을 다시 받아가고 있습니다. 전진 쪽이 워낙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목대도 이렇게 굵어지면서 훨씬 세력을 제일 받아가고 있는 상태로 나왔기 때문에 이대로 키우시면서 내년 봄에 또 멋지게 세력도 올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11에 0.7의 잎폭입니다. 아가씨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종자 찾으셨다면 촉수도 좋은데다가 가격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종자하시기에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입장 가장 뒷대 쪽입니다. 뒷대 쪽이 입장이 이렇게 조금 상처 있습니다. 이 부분 확인해 주시고요. 나머지는 깔끔합니다. 깔끔하게 잘 배양되었고 또 워낙 전진 쪽이 목대가 이렇게 좋게 잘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내년 봄 신화 기대하시면서 입실 한번 해보십시오. 69만원에 소개해드리면서 뿌리는 제가 이렇게 심기 전에 찍어놓은 사진으로 대처하겠습니다. 아가씨 69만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아가씨 뿌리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모습과 앞에서 또 뒤쪽에서 찍었으니까 잘 봐주시고요. 뿌리 좋은 상태인 거 확인해드렸습니다.
원판 홍화 원명입니다. 두 촉입니다. 11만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잎길이는 15cm 이상, 잎폭은 0.6 정도 나옵니다. 자, 깔끔합니다. 깔끔하게 두 촉 잘 자랐고 이렇게 신화가 많이 컸습니다. 그래서 두 촉으로 그렇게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깔끔한 두 촉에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뿌리 가닥수 충분히 나옵니다. 새롭게 뿌리 내림 잘했고 뿌리 가닥수가 충분히 멋지게 잘 나왔습니다. 원명 종자목 찾으셨다면 입실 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11만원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한 번 더 봐주시고요. 종자목으로 소개해드렸습니다. 백중투 제왕입니다. 새촉입니다. 신화 포함 새촉에 10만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잎길이가 11cm 이상이 폭은 0.8 정도 나옵니다. 크게 다친 데는 없습니다. 깔끔하게 새촉 이렇게 배양된 모습 봐주시고요. 가장 뒷대 쪽에 입장, 윗장으로 조금 이렇게 말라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가장 뒷대 쪽에 입장 2장, 나머지는 입장 수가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제왕 종자 목으로 입실 한번 해보십시오. 11에 0.8의 잎폭입니다. 그래도 세력 받으면 2만원 백중투도 아마 없을 것 같습니다. 명명품 중에 최고의 백중투 제왕 세촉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10만원에 소개해드리면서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앞으로 뿌리가 가닥수가 충분히 나왔습니다. 뒷대까지 확인해 주시고요. 크게 봐서는 그렇게 나쁜 뿌리는 아닙니다. 이렇게 또 새 뿌리도 내리고 있습니다. 봐주시고요. 이렇게 두 군데나 뿌리 길이 개수까지 확인해 드립니다. 제왕 10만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예쁜 중투입니다. 색감, 황색의 색감으로 가는 멋진 중투 두 촉에 12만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신화 포함 두 촉입니다. 신화 포함 두 촉 12만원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잎 길이는 15cm 이상의 폭은 0.6까지 나옵니다. 쪽 색감 보겠습니다. 황색의 색감이 아주 예쁘고 녹 대비 멋지게 잘 들었습니다. 여기에 엽성은 까랑까랑 아주 예쁩니다. 중투 좋아하신다면 이 정도 종자 입실하셔서 대주로 한번 키워보시는 재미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한쪽에 이렇게 신화 잘 컸습니다. 그래서 신화 포함 두 쪽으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12만원에 소개해드리면서 뿌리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뿌리 가닥수, 전체적으로 가닥수가 지금 현재 이렇게 앞에 그리고 뒤쪽으로 이렇게 총 가닥수 5가닥입니다. 가장 뒷대 쪽에 뿌리가 좀 많습니다. 신화 쪽은 이제 이렇게 살짝 제 모습을 갖춰가고 있습니다. 신화 쪽 뿌리보다 뒷대 뿌리가 좀 많습니다. 이 부분 꼭 확인해 주시고요. 색감이 워낙 예쁘게 잘 발색되는 난초입니다. 화려하게 키워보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12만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서성을 화려하게 띄고 있는 진도 사피입니다. 화려한 색감과 또 사피 무늬가 매력적인 진도 사피 세촉입니다. 8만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잎 길이는 20cm 이상, 잎폭은 0.7까지 나옵니다. 가장 뒷대 쪽에 잎장이 이렇게 하나 타가 있습니다. 이 부분 확인해 주시고요. 잎끝이 타는 종자는 아닙니다. 잎끝 녹고로 이렇게 예쁘게 잘 차가 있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화려하게 대주 만들어 가시면 전시에 욕심내셔도 되는 그런 멋진 난초입니다. 워낙 색감도 화려한 데다가 전체적으로 사피 무늬가 매력적이기 때문에 또 인기 있는 사피 중에 하나입니다. 진도 사피 세초 8만원에 소개해드리면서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벌브 쪽에서 이렇게 틔운 뿌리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벌브 쪽에 있다 보니까 안쪽으로 뿌리는 좀 안 좋지만 새롭게 이렇게 뿌리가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크게 무리 없이 키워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뿌리 길이 계속 확인해 드리면서 벌브 쪽에서 튀어서 지금 현재 벌브 쪽 뿌리는 많이 좋진 않다는 거 한 번 더 확인해 드리고 새롭게 성장하는 뿌리 보시고 색감 워낙 화려하고 예쁜 사피이니까 입실하셔서 키워보십시오. 진도 사피입니다. 8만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중투 소개해드립니다. 두 촉입니다. 약간 까닥까닥한 느낌이 좋은 중투입니다. 8만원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잎 길이는 12cm 이상, 잎폭은 0.5 정도 나옵니다. 아직은 좀 어립니다. 어리지만 이렇게 좋은 육질과 그리고 예쁜 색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무늬는 아주 압성이 강하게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힘이 느껴지는 그런 엽성에다가 무늬는 압성으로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자기 좀 어립니다. 어리지만 대주가 되어가면 훨씬 많이 발전해 가면서 예쁘게 또 키워보시는 재미가 좋을 것 같습니다. 두 촉 8만원에 소개해드리면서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새롭게 뿌리가 이렇게 내렸습니다. 앞쪽으로 뿌리 봐주시고요. 뒤쪽은 약간 벌브화되고 있지만 그래도 제 뿌리 이렇게 아직까지 유지하고 있습니다. 뿌리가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봐서도 좋습니다. 그리고 뿌리 가닥수가 충분하기 때문에 세력을 받아가면서 키우시면 워낙 까랑까랑한 엽성도 기분 좋은 난초입니다. 예쁘게 한번 키워보십시오. 8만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천종무지 소개해드립니다. 신화 포함 두 촉입니다. 신화가 이렇게 많이 컸습니다. 신화 포함 두 촉에 21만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잎길이가 14cm 이상, 잎폭은 1까지 나옵니다. 잎폭도 좋고 세력도 좋고 뿌리는 나중에 보여드리겠지만 뿌리도 좋고 아주 멋집니다. 여기에 잎장 하나가 이렇게 상처가 났습니다. 병적인 것보다는 키우면서 잘못해서 이렇게 상처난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 외에는 아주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잘 배양되었고 좋은 세력으로 신화도 멋지게 잘 올렸습니다.
21만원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14에 1의 잎폭입니다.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뿌리 가닥수가 충분히 좋습니다. 뿌리 길이 개수 소개해드립니다. 안쪽까지 뿌리가 깔끔하게 잘 배양되었습니다. 워낙 세력이 좋습니다. 세력이 좋다 보니까 제대로 한번 키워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내년 신화 기대하시면서 한번 키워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천종무지입니다. 잎장 하나 빼고는 전체적으로 나무랄 게 없습니다. 뿌리 길이 개수까지 소개해드립니다. 21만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3반 두화로 소개해드립니다. 두 촉입니다. 12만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잎길이는 10 이상, 잎폭은 0.8 정도 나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멋지게 두화로 이렇게 잘 생겼습니다. 끝으로 3반 무늬가 이렇게 멋지게 잘 든 데다가 두화목으로 멋지게 잘 생긴 3반 두화로 그렇게 소개해드립니다. 잎장마다 이렇게 3반 무늬 잘 들으면서 이 끝이 이렇게 두화목으로 아주 멋지게 잘 생겼습니다. 지금 현재 두 촉입니다. 두 촉이고 세력 좋습니다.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진 3반 두화 한번 피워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10에 0.8의 잎폭입니다. 두 촉 소개해드리면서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뿌리 가닥수 충분히 나옵니다. 한번 봐주시고요. 뒤쪽도 충분히 가닥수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뿌리 길이 개수 같이 보여드립니다. 3반 두화 한번 피워보십시오. 멋지게 잘 생겼습니다. 12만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사피 소개해드립니다. 네 촉입니다. 네 촉에 12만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잎길이는 13cm 이상, 잎폭은 0.7까지 나옵니다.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 작 한번 봐주시고요. 특히 기부 쪽에 이렇게 서성을 아주 예쁘게, 서반성을 아주 예쁘게 잘 띄고 무늬를 띄고 나오는 난초입니다. 워낙 기부서가 예쁘게 잘 나오면서 전체적으로 사피 무늬가 이렇게 아주 멋지게 잘 들었습니다. 뒤쪽도 완전히 소멸되지 않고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세력 받으면서 훨씬 화려하게 그렇게 또 키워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육질은 기본적으로 탄탄합니다. 탄탄한 육질에 전체적인 사피 무늬와 기부 쪽에 화려한 서반을 이렇게 띄고 나오는 아주 멋진 종자입니다. 12만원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 한 번 더 봐주시고요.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뿌리 가닥수 충분히 나옵니다. 하나도 좀 있지만 가닥수가 충분히 나오는 데다가 이렇게 또 신화를 하나 달았고 마찬가지입니다. 이쪽으로는 또 새롭게 뿌리가 이렇게 생성이 되고 있습니다. 멋지게 한번 키워보십시오. 작품 만들어 가 보시기에 좋은 난초입니다. 12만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호피 소개해드립니다. 새촉입니다. 13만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잎길이는 가장 긴 잎이 20 이상, 폭은 0.9까지 나옵니다. 뒤에 두 촉이 이렇게 잎장도 좀 잘렸고 예쁘진 않습니다. 그리고 앞에 한 촉은 아주 깔끔하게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무늬와 색 대비 예쁩니다. 기본적으로 좋은 품종인데 뒤쪽에 이렇게 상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렴하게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뿌리 보겠습니다. 뿌리 가닥수 충분히 나옵니다. 앞쪽 뿌리 봐주시고요. 가장 뒷대 뿌리는 좀 소원합니다. 이 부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잎장이 조금 이렇게 탔습니다. 뿌리 길이 개수까지 확인해 드립니다. 봐주시고요. 혹시 호피 좋아하신다면 이렇게 예쁘게 이 끝도 예쁘게 생겼고 무늬 색감 대비 아주 예쁩니다. 입실하셔서 대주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호피 13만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좋은 날 되세요.